절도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는데 해외 비자에 영향이 있나요? 네, 기소유예도 비자 발급 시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기소유예는 국내에서는 전과로 분류되지 않지만 미국, 캐나다, 호주 등 주요 국가에서는 비자 심사 과정에서 도덕적 결함 관련 범죄 이력으로 판단할 가능성이 큽니다. 따라서 비자 신청 시 반드시 기소유예 처분 사실을 솔직하게 기재하고 처분 통지서 등 관련 서류를 준비해 경위와 재발 방지 노력을 충분히 설명해야 합니다. 사건 이후에 성실한 생활이나 사회적 기여, 직장 근무 내역 등 긍정적인 자료를 함께 제출하면 비자 승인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며 특히 허위 진술이나 처분 내용을 숨길 경우 영구적 입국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정확한 자료를 준비하여 진실하고 투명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전문가 상담을 통해 철저한 사전 준비가 필수입니다. 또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는데 해외 비자에 영향이 있나요?